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청소년기 악화되는 원인 중에 시기적인 부분도 원인일 수 있는데, 사춘기가 되다 보니까 2차 성징이 일어나고 호르몬 변화가 굉장히 활발해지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인체 대사가 이제 증가를 하죠. 그러면 실제로 열이 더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호르몬 변화에 의해서 여드름도 그 시점에 생길 수 있고 변성기도 오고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아토피가 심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춘기가 되면서 그 전에 부모님의 어떤 제어 혹은 관리 속에 있다가 거기랑 부딪히면서 벗어나죠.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방학 되면 놀러도 많이 가고 수면 패턴도 어릴 때보다는 많이 달라지고, 이런 부분도 악화 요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초등학교 때 그냥 고만고만하던 아토피가 사춘기 전부터 심해지더니 잘 안 가라앉고 심해졌다 이렇게 내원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청소년 아토피뿐만 아니라 아토피 자체가 성장 방해 요인이 많습니다. 첫 번째 제일 큰 부분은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부분인데, 가려움이나 혹은 심한 경우는 진물 혹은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자거나 자다가 자주 깨거나 혹은 깨지 않더라도 깊은 수면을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런 수면 부족 자체가 성장 방해 요인이 될 수가 있고요. 아토피가 있으면 이제 주로 과민성 장증후군이 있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먹은 영양소의 흡수 그리고 그걸 성장 쪽으로 돌리는 효율성이 약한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예전에 모 대학병원에서 이제 쭉 조사를 했을 때 식단이나 이런 부분이 크게 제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남녀 모두 성장 방해가 있었다라는 논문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토피 질환 자체가 성장 방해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청소년기나 고쯤 환자분들 치료를 하다 보면 치료가 잘 된 경우에 갑자기 한 몇 달 사이 키가 쑥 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게 뭐 제가 성장 치료를 잘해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아토피가 좋아지다 보니까 수면이 편해지고 음식 제한도 덜해지고 스트레스도 덜하겠죠. 이런 부분이 있으면서 그동안 손해를 봤던 성장들이 이렇게 눈에 띄게 드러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것처럼 이제 아토피 때문에 성장 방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청소년기에는 사실은 적극적으로 아토피 치료를 통해서 불편감을 줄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뭐 큰애가 이제 청소년기에 <laughs> 접어들었는데, 제가 진료실에서 본 모습만으로는 부모님의 의지 혹은 부모님의 어떤 마음과 당사자의 마음이 차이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증상이 너무너무 심해서 막 힘들어하면 그거는 일치합니다. 엄마나 아빠도 빨리 아이를 치료해주고 싶고 아이도 불편하잖아요. 내가 가렵고 막 힘들고 친구들 보기 신경도 쓰이고.
그러다 보니까 빨리 치료가 되고 싶어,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치료에 필요한 부분들을 잘 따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 정도로 중증이 아닌 경우 좀 가려운데 수면 방해를 좀 받지만 내가 참을만 해, 하지만 염증은 좀 군데군데 있고, 이런 경우는 부모님은 어떻게든 얘를 빨리 치료를 해서 좋게 해주고 싶은데 애는 귀찮은 거죠. 주기적으로 병원을 와야 되고 의료기관을 와야 되고 또 치료를 하면서 제약도 있고 조심해야 될 것들도 있고 약을 먹어야 되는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머님 아버님은 막 발을 동동 구르면서 치료를 해주고 싶은데 그만큼 아이들이 안 따라주다 보니까 그로 인한 갈등도 자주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충분히 대화를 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내가 생각하는 게 맞다, 빨리 치료를 해야 된다 생각하더라도 당사자가 따라오지 않으면 정말 힘든 게 이 아토피 치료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대화를 하시고 치료에 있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같이 얘기를 하시고 이러면서 치료 방향을 잡아가시는 게 장기적으로 아토피 치료를 성공하는 길이 아닌가, 그리고 또 치료를 옆에서 도와주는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는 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치료 잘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잘 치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